이거 없으면 운동 안 된다고. 밖에 짱 시원해. 아, 더워. 이렇게 보니까 약간 쇼컷 같네. 이게 제 머리거든요. 누가 봐도 방금 운동하고 온 사람. 금방 했지? 저 머리를 한번 말려볼게요. 사실 아까 눈 장갑 떴을 때 갈라 그랬는데.
오늘은 그레이 렌즈가 아주 매력적인 화장을 해봤습니다. 옷을 갈아입고 올게요.
여기 거 다 돌려도 되지?
엄마, 그거 다 돌린 거야.
언니. 언니 이제 언니한테 혼나네 이제.
기다려. 이건 마켓컬리에서 시킨 거. 참치, 아스파라거스, 샐러드, 이거는 요거트, 부라타 치즈 샐러드. 또 제가 두부를 좋아하기 때문에 시켰습니다. 두 개나 있네. 다 와서 다 정리해고 일단 냉장고로 고고링. 아! 아!
왜 그래?
두부 떨궈서 터졌어. 아, 설아. 언니가 그랬지. 엄마 이거 하나 까먹어볼까? 단백질 칩이래. 이거 먹어보자.
건빵 같은데?
맛있는데? 먹어볼래 언니?
물리기 어디 갔대?
단백칩. 어때? 딱딱하지?
응. 너 두부 튀었어.
진짜? <laughs> 미친 거 아니야? <laughs> 두부 튀었어.
얼른 외투복으로 갈아입고 빨래 널을 수 있는 건 널어.
엄마가 상당히 재촉을 하기 때문에 빨리 옷을 갈아입어야겠어. 근데 나 아직 틱톡 안 찍었는데. 틱톡 하나만 찍을까? 틱톡 하나만 찍자.
떼이는 거 아니니까.
엄마 핸드폰 어딨어? 오빠한테 전화 한 번만 할게.
어, 거기. 그 쬐까는 가.
오빠 어디야? 아, 그럼 갔다 와야겠다. 그럼 나 내려가 있을게. 동사무소 갔다 오자. 그냥 둘이. 점심시간
아니 괜찮아 거기 교대로 해.
그렇다는데요?
교대로 해 교대로.
그래? 그렇대.
동사무소가.
일단 내려갈게. 아.
해만 떨어지면 이거 이제 환한 빛이니까 일이 막 볼 때 몇 개로 날아가 막 역사는 게 홀롤롤롤.
커피나 마실까? 카페 가서?
커피 마시고 밥 먹으면 개이득이지.
<laughs> 안 된다고 할 줄? <laughs> 내려오라고 할까?
아니 갔는데 이미 얼큰하게 취해 있더라고.
그.
아니야, 한 번 있었는데 깜빡한 거지.
아 그래?
가스는?
혹시 봐달라고 그래. 에어컨 가스가 없을 수도 있어.
근데 나 혼자 있을 때 괜찮은데 갑자기.
계속 해주시는 게 제일 좋고요.
아, 네네.
비교 혹시 더 필요하시면
전혀.
명이 있어.
축배를 들어라 오늘을 요즘 V 까루. 어떻게? 까루. 이렇게. 이런 동그란 테이블에 다 같이 앉아있는데 이 빼곡하게 앉아있는 게 너무 웃겨. <laughs> 덩치가
덩치가 너무 커서 그래.
커서 빼곡해.
이건 내 이건 토프.
뭐가 내 거야?
어떤 거 이거?
이건 내 거.
이거 똑같은 거고?
도너츠 맛있겠다.
아이스크림. 응, 아이스크림이야.
아이스크림 라떼 같은 거 같은데? 이거 엑설런트 아니야?
아이스크림 같아.
어?
어, 맛있겠다.
너무 크게 말했나?
느낌이 이상한데?
오빠의 고양이를 보러 가는 중. 오, 깜짝이야. 씨. <laughs> 잘 놀래라.
다 했었어?
너도 신났어. 너도 신났어. 너도 왜 이렇게 신났어? 어? 랭이 hi. 조이 조이 조이. 토토 잘 지냈어? 응, 응, 귀여워. 응, 귀여워. 동물농장. 쪼이야.
너 일로 와, 간식 먹게.
언니 이거 토토도 먹어요?
어, 토토 먹어.
야, 쪼이야, 너 왜 이렇게 못생겼냐? 너 표정이 사뭇 진지한데? 오, 일어났어, 일어났어, 일어났어. <laughs> 쪼이 왜 뭐 먹을 때 이렇게 눈을 그윽하게 떠요? 난 이거 진짜 궁금해.
나 모르겠어. 음미하나 봐.
오, 거의 내셔널 지오그래픽 같았어. 엥? 그건 아닌데? 틈새 만지기.
어,
아, 좀 힐 좀 받고. 너무 힘들다.
손.
어, 오빠 다리털 개무성하다. 모자이크 해야겠다. <laughs> 궁뎅이 때려주는 거 엄청 좋아하네.
응.
개 좋아하네. 아, 귀여워.
다 했어?
설아!
<laughs> 꼬리 흔들고 있어. 귀여워.
아가야.
난리 났다. <laughs> 소리 난리 났어.
언니 왔어, 언니 왔어. 아, 언니 맨살이야. 언니 뭐, 먹지 너무 아파. 아, 설아, 언니 아파. 언니 맨살, 언니 맨살. 언니 맨살, 언니 맨살 뛰지 마, 뛰지 마. 너 이름 뭐야? 새벽이. 너 왜 이렇게 나 좋아해? 아니야, 방금 짖었어. 따라 짖었어. 이 친구 우리 설이 되게 좋아하네.
얼마 안 됐나 봐.
개 귀여워. 간택당했다.
잘 안 됐나 봐. 우리가 운전을 잘 못하는 것 같은데.
앞에서 방귀? 아, 아니다, 아니다. 아. 했는데 이렇게 생겼어. 귀여워.
유료 게임으로 들어가가지고
신기하네.
개꿀이라고 볼 수 있지.
그러니까.
<laughs>
완벽하게 얼어서 왔어.
샐러드는 주문으로 시키면 안 돼.
아이스팩에 가까이 너무
그러니까 가까이 있었나 보다.
다음엔 안 시켜야지. 경험이지 뭐.
그래.
아니 야채가 얼었다가 녹아가지고 색깔이 진짜 해초 같아, 엄마 말처럼. <laughs> 얌전해라. 귀여워. 이제 방송 준비하러 갑니다. Let's go. 지금 브이로그 찍고 있어요. 저는 지금 방송 중이고 유하 유하 해야 돼. 유하 유하 미선짱 탈모. 해야지. 방송 끝났다. 이제 뭐하지? 일단은 씻고 와서 아까 보던 드라마를 마저 봐야겠어요. 갑작스러운 쌩얼 엔딩에 다들 깜짝 놀라셨죠? 저는 이제 잠을 청해보려 합니다. 다들 오늘 고생 많으셨고 잘 자요. 저는 이제 핸드폰을 하다가 잠들어 보겠습니다. Good night.